제 동생은 여드름이 심한 편인데 이번에 기초를 싹 바꿨어요. 이렇게 4종을 주문하면 모낭 비누를 주는 브랜드인데요. 모낭 비누, H 컨트롤 바하 토너, 에센스, 세럼, 스파크림 이렇게 4가지와 비누까지 천연 비누로 만날 수 있어요. 이렇게 총 5종을 사용해서 요즘 케어하는 중인데 제 동생은 등과 가슴, 얼굴 여드름이 없는 피부가 없는 그런 여드름 피부입니다. 청대 티트리 유칼립투스 오일이 들어있어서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모낭 비누로 첫 번째 세안을 하게 되는데요. 비누 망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물만 살짝 묻혀서 해보았는데도 이렇게 거품이 엄청 꼼꼼하게 났어요. 민감한 피부이고 여드름 피부인데도 순하게 세정이 잘 돼서 좋았고 마치 클렌징 폼처럼 그렇게 뽀득뽀득하게 되는 느낌은 아닌데 좋았다고 했던 비누예요. 티트리와 유칼립투스가 들어있어서 좀 더 촉촉했다고 깔끔한 기분이 들었다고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AC 컨트롤 바하 토너는 손으로 찹찹 발라주어도 좋지만 스킨팩을 주로 동생은 하고 있어요. 각질 보습, 진정까지 촉촉하게 수분 충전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인데 스킨팩을 하고 나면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제 동생은 절대 스킨팩을 하는 그런 남자가 아니었거든요. 병풀 추출물 바하 티트리 판테놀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건성 피부뿐 아니라 수부지 기름 많은 지성 피부들도 쓰기 좋은 토너라고 생각이 돼요. 센텔라 세럼은 진정 흔적 예방에 좋은데 여드름이 아물고 난 흔적 케어에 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센스 다음에 톡톡 두드려 발라주는데 가끔 깜빡하고 에센스 대신에 세럼을 먼저 바른다던가 하는데 그런 순서는 크게 와닿지 않는 것 같았어요. 마데카 성분이 들어있어서 트러블이 아문 흔적 케어에 쓰는데 아주 만족스럽다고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저도 좁쌀 여드름이 나면 가끔 쓰고 있습니다. 수분 충전의 진정을 위한 단계 사용하고 있는데 어성초 성분이 들어있어요. 텍스처는 아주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이렇게 뭐랄까 유분감이 없고 촉촉하고 산뜻한 느낌이어서 남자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여드름 피부가 여성분들도 많지만 남성분들이 더 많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남성분들도 만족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스팟크림인데 고농축 크림으로 진정, 집중, 재생 케어까지 원큐에 가능하다고 하는데 얼굴 전체보다는 여드름이 있는 국소 부위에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여드름이 심해서 10년간 사투를 벌여서 피부를 이 정도까지 가꾼 정도의 제 동생의 피부인데 지금까지 써본 기초 화장품들 중에서 가성비가 꽤 괜찮다는 느낌이었어요.
트러블 세트라서 여드름 피부를 관리하기 좋았던 기초 제품인데 아무래도 테스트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트러블 진정 효과 유효 성분이 많아서 테스트를 꼭 해보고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